공항이다. 김해공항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해외여행을 가기 위해 왔고요. 오늘은 보홀에 갑니다. 보홀. 보홀에 직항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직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필리핀 바다에서 스노클도 하고 놀다 오겠습니다. 야, 그래 이제 가자. 라운지 가자. 라운지 어디야? 라운지, SKY HUB LOUNGE. 밥이 있네 아예. 볶음밥, 떡볶이도 있네. 자, 짠하자. 하나, 둘, 셋, 짠. 야, 메밀국수야? 이거 괜찮다.
바람 불면 돌아가요.
아, 그래요?
유아용 모자고 얼음꽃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좀 나는 좀 부담스럽다.
신제품으로 나왔어요.
아, 오! 진짜 신기한 거 많다.
그게 뭐야?
재질, 면 소재가 좋아요.
진짜 예쁘다. 여기 진짜 예쁘다. 캐릭터도.
아, 밑에 모자.
우리가 너무 지금 여행을 오랜만에 와서 새로운 게 너무 많다.
딸기모찌, 딸기모찌. 우와. 이거는 그 모형이잖아, 어차피.
그래.
이건 진짜.
인절미 떡 토핑 소보루.
와, 신기한 게 많은데.
신기한 거 진짜 많다. 서울 구경 다크 초콜릿. 군밤도 팔아. 짜자자잔. 지금 봐봐. 모니터가 없어서 지겹지? 지겨워 안 지겨워? 도착했습니다. 공항이고요. 아, 그래도 좋네. 도착하니까. 아, 좋다. 집 좋네. 우리 집.
진짜 예쁘다.
이렇게 TV도 있고, 냉장고 물 있어? 아, 물이 여기 있네.
침대가 3개나 있다.
Guest kit.
침대가 3개나 있어.
냉장고도 있고.
침대가.
그래, 봤어. 세 개나 있어. 우리 다 잘 수 있어. 그리고 옷장도 있고. 오, 화장실. 좋아, 좋아, 화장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희가 숙박한 Panglao Kalikasan Dive Resort의 모습이고요. 약간 지금 피곤해가지고 제정신이 아니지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 막 샤워룸도 되게 많네. 수영장 볼까?
와, 수영장 나름 되게 깨끗하다, 물이. 여기는 바다가 핵심이에요, 바다. 여기가 유명한 스노클링 포인트라서 일부러 여기를 숙소로 잡았습니다. 자, 잘라 먹어야지, 햄을.
아이고.
잘라 먹으라고. 필리핀식이지.
응.
필리핀식, 서양식. 어? 뭐야, 다 한국말이야. 브라더스 다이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 한국말이야, 여기저기. 여기 완전 한국인 관광지다. 와, 바다다, 바다. 바다 좋다. 아, 왜 이렇게 많아? 여기부터 저기까지 다 포인트란 거지? 정어리가 있어? 어, 안에 있네.
아니야?
엄청나네. 물고기.
저기, 저기 엄청나네. 저거 보러 가자고.
그래, 물. 와! 스노클 안에 물 들어가면 후! 후! 불면 후! 불면 나간다고. 물이 들어갔잖아. 지금 차 있잖아. 후! 불어봐. 뱉어. 가자. 아, 좋다. 수영장.
아빠가 반칙 좀 말해.
시작. 뭐야? <laughs> 바보들입니다. 라면. 짜자잔. 고양이 어디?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아이고 귀여워. 맛있는 냄새 나니까 고양이가 오네.
아니, 우리가 모은 거야.
안돼, 저리 가. 안돼, 저리 가. 줄 수 없어, 저리 가, 저리 가.
보여줘봐. 자, 알았어, 나와, 이제 나와.
불가사리.
준비됐어요. 아이고, 잘하네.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아이고, 잘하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게 뭐야? 이렇게 하고 옆으로 뛰어내리는. 하나, 둘, 셋. 뭐야 이게? 별 대단한 묘기는 아닌데.
아니. 누구나마 할 줄 알면 360도 돌 수 있어.
아, 알아서 해봐. 하나, 둘, 셋.
나는 뒤따로
기다려, 기다려. 엄마 사진 찍는데. 가져가.
애들도
불을 딱 켜주시네. 우와, 맛있겠다. 클럽 샌드위치.
맞아.
망고 샀습니다. 바나나도 있고.
Banana 90 per kilo.
아, 오케이. 망고 다 잘라주고 계세요. 프라이드 치킨. 맛있겠다. 아, 멋있다. 멋있는데? 와, 물고기 봐봐. 바글바글 바글 바글 바글. 와, 엄청나, 엄청나.
비가 오고 식당은 5시에 문을 닫고. 오, 번개 치는 거 봐. 그래서 배달을 시켰습니다. 배달 잘 오나? 배달 음식이 왔습니다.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먹읍시다.